재영솔루텍이 11월 22일에 투자 경고를 맞은 상황에서 최근에 급락했던 흐름에 지금 이 종목 가지고 계셨던 분들, 지금 공포심이 극에 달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중요한 거는 재영솔루텍이 중요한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엄청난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이제 터지는 이슈가 이제 특허 관련 이슈죠. 특허 두 건을 최근에 이제 취득하면서 지금 빠르게 이제 급상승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삼성전자 M&A 이슈까지 좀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종목을 끌어가고 있는 세력들, 특히 이제 원익홀딩스를 그동안 올렸던 세력들이 지금 이 재영솔루텍의 옮겨탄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왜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붙들고 계셔야 되는지 제가 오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재영솔루텍 지금 특허 관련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허 두 건 취득한 부분을 이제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은 카메라 모듈 기술 관련해서 핵심 특허 두 건을 지금 한 번에 취득한 상황이거든요. 이 재영솔루텍의 기술 같은 경우 지금 스마트폰 카메라 기술의 구조 자체를 갈아엎는 혁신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좀 봐야 되는데, 스프링형 FPCB 기반 카메라 모듈과 틸팅 방식 OIS, 손떨림 방지 액추에이터 기술을 지금 취득을 한 거거든요. 지금 첫 번째 특허 같은 경우 이제 금속 스프링의 한계를 완전히 제거한 기술인데, 기존의 금속 스프링 같은 경우 반복 동작으로 인해서 피로도가 이제 누적되고 금속 절단 위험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플라스틱 부품의 이제 간섭과 이물질이 좀 발생이 되거든요. 그리고 전기적 쇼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지금 그동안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재영솔루텍은 금속 대신에 고분자 필름 기반 FPCB 스프링을 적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마모와 내열, 굴곡성에서 금속보다 강하고 회로 패턴을 마음대로 설계가 지금 가능해진 거거든요. 그리고 제품 높이도 낮아지고 단가도 확실하게 이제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모바일뿐만 아니라 자동차와 산업용 카메라까지 지금 확장이 가능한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중요한 게 삼성과 애플, 중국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업체들이 지금 굉장히 탐내 기술을 지금 특허를 취득했다라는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두 번째 특허도 엄청난데 지금 베어링과 tilting OIS 기술이거든요. 기존 OIS 같은 경우 이제 볼이 빠지고 이제 마찰이 커서 손떨림 보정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재영솔루텍이 이번에 특허 취득한 기술 같은 경우 마찰을 최소화하고 내구성을 상승시켰을 뿐만이 아니라 조립성도 이제 최고치를 올렸거든요. 그리고 단가 경쟁력까지 확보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기술은 지금 고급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드론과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정밀 광학 분야까지 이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중요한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런 엄청난 기술력을 세력들이 모를 리가 없어요. 자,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물밑 작업을 조용하게 좀 진행한 이후에 지금 10월부터 엄청난 대량 거래를 터뜨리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지금 끌어올리기 시작했는데, 이건 원익홀딩스를 5,000원대부터 이제 30,000원대까지 이제 끌어올렸던 이 원익홀딩스를 이제 올려놨던 세력들의 흐름의 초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최근 재영솔루텍으로 원익홀딩스를 이제 끌어올린 세력들이 확실히 붙은 흔적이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세력이 제대로 붙은 이유가 있겠죠. 지금 M&A 가능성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건 업계에서도 이미 나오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과거에 지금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할 때를 이제 떠올려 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저평가 구간에서 기술력을 엄청나게 이제 확보한 이후에 세력들이 바닥 매집을 해놓고 M&A가 진행되면서 엄청난 이제 시세를 터뜨렸거든요. 이 패턴과 지금 굉장히 좀 유사해 보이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도 고유 기술을 좀 확보한 이후에 스마트폰과 자동차, 로봇 카메라 모두 핵심 구조를 좀 만들어 놓은 상황 속에서 단가 경쟁력까지 지금 확보를 해놓고 신소재 기반 확장 가능성으로 이제 대폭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이런 회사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대기업 입장에서도 탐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재영솔루텍 M&A 가능성 이슈가 슬슬 나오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 거고, 지금 중요한 거는 투자 경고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투자 경고 같은 경우 단기 변동성 규제잖아요. 이건 기업 가치와 무관하죠. 오히려 투자 경고 같은 경우 지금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에게 겁주는 시간이 좀 되기 때문에 대규모 매집의 최적의 지금 환경을 지금 갖춰놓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재영솔루텍이 지금 특허와 기술 모멘텀, 세력 매집과 M&A 기대감, 그리고 시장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 환경 속에서 이 다섯 박자가 동시에 맞아 떨어지는 상황인데 이런 조합은 자주 나오지가 않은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투자 경고를 받고 주가가 이제 크게 하락한 상황 속에서 지금 정확하게 21선에 딱 부딪히면서 여기서 지금 회복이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 지금 세력들이 밑에서 물량을 움켜쥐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 여러분들 지금 세력이 흔드는 구간에서 물량 뺏기지 마시고 재영솔루텍 잘 붙잡으셔가지고 결국엔 세력들이 계속 돈을 터트려주면서 위쪽으로 크게 끌어올려주는 흐름에 여러분들 이 재영솔루텍으로 더욱더 큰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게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010-2407-3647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들을 잘 읽어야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그동안은 이제 원전과 이제 전력, 방산, 조선주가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반도체와 2차전지 관련주 종목들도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는 이제 정책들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최근 주도주들이 전부 AI로 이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정부가 추진 중인 이 AI 정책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하는 미발굴된 종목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이제 정책 중에서 미발굴된 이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2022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BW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12,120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 있냐? 지금 1,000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10,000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1,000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